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의 대박광화 호빵이냐 대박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자, 오늘 컨텐츠는 빗줌이 약 128장, 엄청나죠. 나머지도 32, 28, 24. 와, 굉장히 많아요 주문서가. 하지만 마포가 별로 없어요. 마포가 200개밖에 안됩니다. 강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강화 한번 질러보죠. 자, 1분 반지. 아, 6연속 실패네. 자, 갑니다. 3, 2, 1, Let's get it! 실패. 7연속 실패. 자, 반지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3, 2, 1, GO! 자, 8연속 실패까지 갈 건가요? 오케이. 한 번 더 가보자. 갑니다. 3, 2, 1, GO! 33. 오케이.
은규사랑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트 고마워.
은경님 어서오세요. 32짜리 한번 다 조져보겠습니다. 갑니다. 3, 2, 1, 목걸이 가자.
은규사랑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트 고마워.
31. 한 번 더 질러볼게요. 오늘 왠지 한 번에 10이 좀 뜰 것 같은 그런 느낌 살짝 들긴 드는데. 갑니다. 3, 2, 1, GO! 32. 그대로 32로 돌아왔어요. 자, 투구 한번 조져봅시다. 갑니다. 3, 2, 1, GO! 자, 오늘 투구 정신과 한번 사이즈 한번 봅시다. 31. 자, 한번 바로 연타 갑니다. 3, 2, 1, GO! 아, 33. 자, 33으로 다 올라왔고요. 자, 무기로 한번 잼을 한번 조져보면서 갑니다. 3, 2, 1, GO! 30. 한 번만 더 가보자. 갑니다. 3, 2, 1, GO! 31. 장신구를 조질 게 있나 한번 볼게요. 아, 귀걸이 한번 조져야 되겠다. 조져봅시다. 갑니다. 3, 2, 1, GO! 35 한번 가자. 35! 아, 역시 오늘 약간 단단한데. 자, 두 번째 강화 갑니다. 3, 2, 1, GO! 30. 반지 한번 조져보고 싶네요. 반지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왠지 반지가 땡기네. 한 번에 좀 떴으면 좋겠다. 갑니다. 3, 2, 1, 가자!
아이고야. 오케이. 얘를 한번 더 줘봐야겠다. 얘인가? 오케이. 둘 다 1%씩인가? 그러네. 갑니다. 3, 2, 1, 제발! 한 번만. 나이스. 한 번 더 연타 가보자. 갑니다. 3, 2, 1, 제발! 아, 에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정도 좀 재물을 좀 찔러보고 싶은데, 일단 개구리 한번 요거 한번 찔러봅시다. 갑니다. 3, 2, 1, 한 번에 10! 에헤이. 32. 귀걸이 한번 재물로 갑니다. 3, 2, 1, 고! 한 번 더 갑니다. 3, 2, 1, 고! 오케이. 방어구 한번 조져봅시다. 갑니다. 두 번 실패했었네요. 자, 37 한 번에 가고 42 한 번에 가고 가보자. 갑니다. 3, 2, 1, 제발! 한 번에 성공! 나이스! 그렇지. 좋다, 좋다. 자, max 한 번에 가자. 갑니다. 3, 2, 1, 0. 과연! 에헤이, 한 번만 더. 느낌 있다, 이거. 갑니다. 바로 한 번만 더. 갑니다. 3, 2, 1, 0. 과연! 아하이. 까비, 까비. 재물이 좀 들어가야 되겠나. 요거 한번 질러보자. 아, 근데 마포가 별로 없어가지고. 자, 갑니다. 3, 2, 1, 제발! 한 번만! 연타! 나이스! 그렇지! 연타 한번 가자. Max 한번 가자. 아, 시원하게 좀 진짜 내 마음을 형님 한번 주라. 응? 시원하게. 두 번만 가면 갈게요. 두 번만. 연타 두 번 가자. 제발. 3, 2, 1, 고! 제발! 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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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H 크리스탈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트 고마워.
하, 진짜 토 나온다. 30,
H 크리스탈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트 고마워.
2, 1, go! 한 번에 10. 아, 진짜 안 뜨나요?
UBH 시나이로님 추천 감사합니다.
Nice!
나이트 고마워.
Good, good. 좋아. 이런 거 좋아. 자, 한 번에 진짜 나 보고 싶다. 한 번에 10, 진짜. 넷마블 형님들 한 번만 보여주라. 갑니다. 3, 2, 1, go!
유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트 고마워.
아, 우리 형님들 추천 좋아요. Nice, nice. 한 번만 더 가보자. 갑니다. 3, 2, 1, go! 한 번만 더 가자. 자, 한 번 더 가야 되겠다. 갑니다. 3, 2, 1, go! 33. 아, 브라보, 브라보. 자, 한번 제적 가자. 재물 좀 질러보고 갑시다. 갑니다. 3, 2, 1, go! 30. 왠지 근데 오늘 10이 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데. 갑니다. 3, 2, 1, go! 오늘 플러스 10짜리 멘트 거의 본 적 없지 않습니까, 형님들? 한 번만 더. 갑니다. 3, 2, 1, go! 가자, 이제. 신발 한번 가다가, 잠깐만. 방어구 좀 더 뽑았어. 갑니다. 3, 2, 1. 한 번에! 제발! 아하이. 과연! 아하, 오케이. 재물. 자, 연속 두 번 갈게요. 18개씩 36개. 갑니다. 3, 2, 1. Let's get it! 과연! 아하, 한 번 더. 가보자. 3, 2, 1. 과연! 아이고야. 이거 한 번만 더 가자. 마프 있냐?
그렇다면은 다른 거 한번 제물로 한번 조져볼게요. 이거 33을 노마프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내장 들어가나? 그러네. 가보자. 3, 2, 1, 고! 32. 한 번 더 가보자. 3, 2, 1, 고! 31. 한 번 다시 뜰 때까지 갑니다. 3, 2, 1, 고!
불빠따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트 고마워.
33 다시 올라왔네. 얘 물론 패스.
불빠따님 추천 감사합니다.
얘로 가야 되겠다.
나이트 고마워.
갑니다. 3, 2, 1, 고! 흐름이 와야 되는데. 자, 한 번 더 갑니다. 3, 2, 1, 고! 뜨는 타이밍이 와라, 제발. 아, 씨발. 10장만 더 방어 조져보자. 이대로 물러설 수가 없다. 방어 10장만 더 조져봅시다. 이번에 신발로 한번 조져보자. 갑니다. 3, 2, 1, 고! 32. 한 번 더.
희유님 추천 감사합니다.
갑니다. 3, 2, 1.
나이트 고마워.
제발 10! 10 한 번도 안 뜨냐. 와, 진짜.
희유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트 고마워.
나이스! 그렇지. 흐름이다. 갑니다. 연속 두 번. 자, 지금이죠. 맥스타임. 가자. 3, 2, 1. 갑니다. 제발! 제발! 아하이. 한 번 더. 한 번만 더. 갑니다. 3, 2, 1. 떴다! 떴나, 떴나, 떴나! 와. 아, 혈압이야. 씨. 자, 일단은 38 된 거 연속 두 번 가자.
아, 장식님 조진 것 같게. 자, 갑니다. 3. 아, 아니다, 아니다. 앞으로 가자. 3, 2, 1.
해장제비님 50개 후원
해장제비님 50개 후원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병님 50만 개 나이다. 갑니다. 고, 제발. 아이히. 오케이, 오케이. 자, 맥스 바로 갑니다. 갑니다. 3. 연속 두 번 갈게요. 3, 2, 1. 빠꾸 없다. Let's get it. 아, 멘트 없고요. 자, 갑니다. 3, 2, 1. 제발 한 방에 갑시다, 형들. 한 방에. 왔나요? 아,
악마꿀룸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스 고마워.
안 왔네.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3, 2, 1, 고! 와, 35. 이게 재물이 안 됐다고? 자, 얘 좀 재물로 갑시다. 갑니다. 재물이 재물이 아니옵니다. <laughs> 다 떠버리네. 한 번 더 갑니다. 3, 2, 1, 고! 야, 이것도 33으로 간다고? 고! 나이스. 아, 근데 오늘 일이 너무 잘 뜬다. 이거 노마프 갈게요. 422. 422. 얘가 재물로 들어가야 돼. 갑니다. 3, 2, 1, 고! 32. 한 번 더. 갑니다. 3, 2, 1. 제발! 10 한 번. 아, 근데 10은 진짜 너무 안 돼. 한 번 더. 갑니다. 3, 2, 1, 고! 아, 다시 올라와서 2구로 가야 되겠다. 연속 두 번. 3, 2, 1. 제발! 한 번에 가자!
아, 한 번만 더 갑니다. 3, 2, 1. 제발 제발 떴나요? Nice. 그렇지. 아, 좋았어. Max 하나 띄워야지. 3, 2, 1. 한 번에 가자. Go! 아, 멘트 없다. 실패했겠네요. 까비. 오늘 강화는 여기서 마무리. 아, 근데 저 반지 아깝다. 저 반지가 max 딱 떴으면은 2max인데 되게 아쉽네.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